에스이씨의 행보를 보면 석연치 않은 구석이 많습니다. 투자자 보호를 명목으로 여기저기 찔러대고 있는데요. 에스이씨는 과연 누구를 보호하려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엘에이의 비트슈아입니다. 아, 네. 제가 어제 여러분들을 찾아뵙지 못했죠? 저 보고 싶지 않으셨나요? <laughs> 네. 아, 우리 화요일에 있었던 그 폭락 이후로 횡보장이 이어지고 있죠? 어, 마음 같아서는 하루아침에 그냥 슝 하고 다시 회복했으면 좋겠는데, 아, 저희들 마음을 몰라주고 비트코인이 횡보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비트코인 현재 가격 사만 오천삼백 달러, 지금 시간은 구월 십일일 오후입니다. 한국 시간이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때 폭락하고 나서, 어, 지금 단기간으로는 별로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하방 압력이 굉장히 강하고요. 자, 여기 지지선 사만 사천 달러까지 오늘 떨어졌다가 겨우 올라갔죠. 네, 튕겨 올라가긴 했지만 지금 하방 압력이 여전히 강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동평균선을 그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초록 색깔이 오십 일 이동평균선, 그리고 빨간 색깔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하방으로 교차할 때 이걸 데드 크로스라고 합니다. 한 두 달 전쯤 dead cross, dead cross 해가지고 다들 겁먹었던 기억 나시나요? 자, 그때가 여기였는데, 어, 데드 크로스가 나면, 어, 앞으로 안 좋을 수 있겠다, 아, 하방 압력이 강하다라고 이제 예상을 합니다. 그때가 여기였는데요. 어, 데드 크로스가 나고 나서 한 이 정도까지 추락을 하긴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반등을 했죠. 자, 그러면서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쭉 올라가서 어, 이거 뭐죠? <laughs> 이백 일 이동평균선과 다시 교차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밑에서 위로 교차할 때 그걸 골든 크로스라고 합니다. 데드 크로스의 반대죠. 골든 크로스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골든 크로스가 한 내일이나 모레쯤 여기서 만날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서 교차가 된다면 그 다음에 반등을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대로 간다면요. 자, 그리고 이십일 주 이동평균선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주 이동평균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가 굉장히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을 해주는데 이날 폭락했을 때도 여기서 한번 튕겨주긴 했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켜줘야 합니다. 혹시 만약에 여기 사만 사천 달러 지지선을 지켜주지 못하고 이렇게 추락한다면 여기 이십일 주 이동평균선이죠. 여기서 강하게 지지를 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바로 사만 천 달러 지지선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충분히 지지가 되리라 예상이 됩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하락세가 더 크지만 이 하락세가 수그러들면서 여기서 튕겨주든지 아니면 여기 지지선에서는 튕겨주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골든 크로스가 금방이죠. 자, 기대를 한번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차트로는 단기적으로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on-chain 데이터는 어떨까요?
자, 거래소에 있는 비트코인의 재고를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자, 이게 하얀 색깔이 비트코인 가격이고요. 보라 색깔이 비트코인 재고입니다. 자, 거래소의 비트코인 재고가 쭉 빠지면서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거래소로 비트코인이 다시 입금되면서 가격이 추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요. 자, 그리고는 횡보를 하다가 아, 이때부터 비트코인이 쭉 빠져나갑니다. 비트코인이 빠져나간다는 건 외부 지갑으로 비트코인을 옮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사가지고 밖으로 빼낸다, 그런 의미인데요. 자, 여기서 비트코인이 쭉 빠지면서 가격이 급상승을 합니다. 그렇죠? 자, 여기, 여기서 아직 비트코인이 폭락도 안 했는데 비트코인이 밖으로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폭락하고 나서는 더 많이 빠져나갑니다. 아, 그러니까 이때부터 아예 마음 먹고 비트코인을 밖으로 빼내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그렇죠? 자, 거래소 비트코인 보유가 지금 역대 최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 수요와 공급의 원리를 한번 떠올려 봐야 되겠죠? 네, on-chain 데이터는 긍정적으로 보이는 것 같죠? 지 지난주까지 기관들의 투자가 alt는 늘고 비트코인은 줄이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지난주부터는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 비중이 늘고 어, alt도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번 주 큰 폭락이 있었는데, 아, 이거 기관들이 몰랐었나요? 아니면 이런 것쯤은 그냥 지나가도 되는 폭락이었을까요? 네, 어쨌든 지난주에 전반적으로 비중을 늘렸습니다. 비트, alt 다 포함해서요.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제가 리플 소송 관련 글을 올렸었죠. 잠깐 한번 보시면서 제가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이씨가 무덤을 팝니다. 아, 네. 제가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자, 리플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야, SEC, 너희들 소송 걸기 전에는 다른 사람들한테 엑스알피가 증권이라고 말한 적이 없지? 인정해! <laughs> 네. 좀, 근데 좀 말투가 좀 이상하죠? 인정해. 뭐, 인정해라 라고 말했다는 건 별 의미가 있는 건 아닙니다. 어, 딱 걸렸어. 인정해! 뭐 이런 게 아니고, 어, 미국에서 이 고소장에서 흔히 쓰는 그런 말투입니다. 아, 자, 어쨌든 에스이씨가 이렇게 답을 합니다. 어, 이 질문이 사실이라고 해도 소송과는 무관하다. 답을 하자면 어, 다른 삼자가 엑스알피가 증권이냐고 물은 적이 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떠한 대답도 하지 않았다. 자, 엑스알피가 증권이냐고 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했다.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타이밍이 중요한데 소송을 건 후에 거래소들이 무서워서 다 물어봤죠. 코인베이스, 제미니, 뭐 크라켄, 뭐 미국 거래소들이 다 물어봤었겠죠. 에스이씨님, 이거 엑스알피 문제가 있는 앤가요? 예, 어, 증권이 맞나요? 그런데 에스이씨가 아무 대답을 안 합니다. 자, 거래소들이 무서워서 알아서 엑스알피를 내보내죠. 자, 이건 이해가 됩니다. 자세히 말해주면 소송하고 있는데 리플한테 정보를 주는 거니까 어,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건 좋은데 소송을 시작하기 전에 누가 물어봤습니다. 엑스알피가 증권인가요? 그런데 어떠한 답변도 안 해줬다라고 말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이메일을 보여드렸죠. 자, 화면에 보시는 이메일인데 우리 같은 이 개미 투자자가 이메일을 보낸 거죠. 자, 이게 바로 작년 시월입니다. 이 사람이 엑스알피가 증권이 맞나요? 제가 이천십팔 년에 엑스알피를 샀는데 걱정이 돼서 메일을 드립니다 라고 이제 물어봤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 리플 직원이, 어, 에스이씨는 어, 엑스알피가 증권인지에 대한 어떠한 결정을 내린 게 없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기억하시죠? 자, 이게 작년 시월인데 소송하기 두 달 전입니다. 이때까지도 확실히 결정된 게 없고 직원들조차 모릅니다. 그렇다면 그거보다도 한참 전에 리플한테 뭔가 주의를 주는 듯한 고지를 날렸다면 그게 과연 공정한 고지일까요? 아, 이건 불공정한 고지 같은데. 아, 엑스알피가 증권일지도 몰라? 아, 왜요? 비밀이야. <laughs> 그런 거죠. 아, 이거 불공정한 느낌이 확 드는데. 자, 어쨌든 어, 리플이 집요하게 물어보니까 뭐라고 대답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어, 대답을 한 겁니다. 소송 전에 엑스알피가 증권이냐고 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했다. 네, 이건 법적 효력이 있는 공식적인, 어, 서류로 대답한 그러한 대답입니다. 사라 넷번 판사는 여기에 대해서 어떤 결정을 내릴지 아주 궁금해집니다. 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한테 태클을 걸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요즘 SEC 행보가 뭔가 순리를 거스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자, 에스이씨가 왜 이런 걸 하는 걸까요? 명분은 투자자 보호입니다. 설마 우리를 보호하겠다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 아, 이거 갑자기 고마워서 눈물이 앞을 가리려고 합니다. 이거 아, 에스이씨한테 너무 고마운데 우리를 보호하겠다니 참. 네, 우리가 자 여기서 한 발짝 물러서서 좀 더 큰 그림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에스이씨는 과연 누구의 편일까? 누구의 입장에서 누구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것일까? 네, 갑자기 이거 거창해지는데, 자, 디파이가 코인을 맡기면 이자를 줍니다. 그렇죠? 자, 코인베이스도 따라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 여기서 손해를 보는 걸까요? 위협을 받는 집단이 있는데요. 바로 은행들입니다. 자, 여러분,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이자를 얼마나 받습니까? 그 이자가 적어도 인플레이션보다는 높아야지 예금하는 의미가 있겠죠. 아, 그런데 이자는 <laughs> 그 인플레이션에 비하면 택도 없죠. 은행에 돈 넣어봐야 아, 이거 쥐꼬리만큼 이자를 주고 은행에 돈을 놓으면 혼자서 돈이 녹아 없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땅을 파고 묻어 놓은, 놓은 것보다는 나으니까 은행에 예금을 하고 어, 뭐 쥐꼬리만큼 주는 이자라도 감사하게 받고 있는데 코인베이스가 사 퍼센트 이자를 준다고 합니다. 아, 은행들 이거 코인베이스가 미울까요? 안 미울까요? 자, 이 코인베이스 팔다리를 묶어 놔야 합니다. 디파이도 빨리 다 잡아들여야 합니다. 이거 은행들 측에서는. 자, 어디서 잡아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디파이 이놈들도 뭐 유니콘이라도 잡아와야죠. 암호화폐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은행들의 입지가 좁아집니다. 자기들의 존재의 이유마저 위협을 받을 수가 있겠지요. 자, 자기들을 건너뛰고 우리들끼리 서로 돈을 주고받겠다고 하니까 아, 이거 큰일이죠. 자, 그동안 우리한테 이 빨대를 꽂고 잘 빨아먹고 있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이걸 알아버렸습니다. 아, 이놈의 빨대 뽑아서 팍 꺾어버려야 되겠습니다. 아, 정말 이 빨대. 자, 은행들이 지금 위협을 느끼고 있는데 이때 에스이씨가 짜잔 하고 나섭니다. 자, 동작 그만! 빨대 뺀 놈들, 어? 자, 다 꼬라박어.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 어? 코인 주면서 또 이거 빨대 빼라고 한 놈들, 너희들 또 다 대가리 박아! 아, 이거 이더리움은요? 하고 물어보니까, 어, 아, 이더리움도 빨대 뺐는데요? 그러니까, 아, 비트하고 이더는 벌써 제대를 한 상태입니다. 이거 갑자기 곤란해지지요? 어, 비트하고 이더한테 대가리 박어! 그러면 네가 박어! 이렇게 나오겠죠? 자, 에스이씨가 어쨌든 약간 지금 곤란한 상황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에스이씨를 들여다보면 뭔가, 뭔가 수상한 냄새가, 그렇죠? 뭔가 결탁이 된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네, 제가 은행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서 은행은 이 동네 은행들이 아닙니다. 자, 우리가 예금한 돈 가지고 이자놀이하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니고 미국을 움직이는, 어쩌면 온 세상을 움직이는 그 정도 급의 은행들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기관을 꼽으라면 어디일까요? 미국의 실세, 바로 연방준비제도, 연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연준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지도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름에 연방이 들어가니까 미국 정부 기관 같지만 그게 아니죠. 말씀드렸는데 바로 사기업입니다. 한국일보가 정부에서 발행한 신문이 아닌 거랑 똑같은 겁니다. 자, 연준이라면 돈 찍어내는 회사. 자, 바로 그 연준. 제롬 파월이 의장 아시죠? 자, 이 회사에서 달러를 막 찍어내고 있습니다.
연준은 미국 정부의 어떠한 제재도 받지 않고 그 누구의 감사도 받지를 않습니다. 엄청난 권력이죠. 자, 이걸 천구백십삼 년에 Federal Reserve Act란 법으로 정해버렸습니다. 자, 연준은 미국의 경제를 위해서 불철주야로 노력하는 고마운 기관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생각해보면 어, 이번에 코로나 났을 때도 연준이 딱 나서서 어, 미국을 구한 거죠. 배트맨처럼. 자, 사기업인데 정말 이렇게 고마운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연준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연준은 열두 개의 뱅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각 은행들마다 주주들이 있습니다. 네, 주주들, 주식회사처럼요. 그 주주들이 진정한 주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주주들이 우리가 잘 아는 그 대형 은행들입니다. 시티뱅크, 제이피모건 등이요. 자, 중앙은행의 중앙은행이라고 할 수 있는 월드뱅크가 있지요. 아이엠에프도 있고요. 월드뱅크의 실세는 미국이니까 역시 그놈이 그놈입니다. 자, 대충 그림이 그려지시죠? 네. 그래서 결국은 이 은행가들이 세계 경제를 들었다 놨다 하는데, 아니 갑자기 암호화폐가 나타나서 기존 질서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아니 자기네들을 팽시키고 우리끼리 자체적으로 뭘 해보겠다고 하니까, 아, 그동안 잘 만들어 놓은 이 빨대 시스템에 대한 도전입니다. 이건. 아, 안 되겠죠 이거. 이번에 엘살바도르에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만들어버렸죠. 아, 이 비트코인 이놈들이 이거 아주 괘씸한 놈들입니다. 그동안 경고 줬는데 무시하고 엘살바도르 무시하고 막 나가버렸죠. 레이저 쏘고. 자, 웨스턴 유니온이 와서 이걸 일릅니다. 아, 비트코인 때문에 이거 밥줄 끊기게 생겼어요. 일 년에 사억 달러가 날아갑니다 이거. 아, 참. 네, 웨스턴 유니온은 국제송금 전문인데 수수료가 어마어마어마합니다. 자, 엘살바도르 사람들이 타지에 와서 죽어라고 고생해서 돈을 법니다. 아, 캘리포니아에도 엘살바도르 사람들 참 많습니다. 제 주위에도 여러 명 제가 알고 있는데, 어쨌든 안 먹고 안 쓰고 열심히 모은 다음에 어, 엘살바도르에 있는 처자식들한테 돈을 보냅니다. 그런데 중간에 다른 놈들이 나타나서 다 뜯어먹습니다. 이거 바로 그, 바로 그 빨대를 꽂고 빨아먹는 이 중간업자들, 이 웨스턴 유니온 이런 놈들. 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캐나다에서 십 달러를 엘살바도르로 보낼 때 웨스턴 유니온이 삼 달러 이십사 센트를 뺏어갑니다. 만 원을 보내는데 수수료가 삼천오백 원 정도죠. 자, 그런데 뮨이라는 라이트닝 지갑에서 치보 지갑으로 보내면 십 센트, 한 백 원 정도입니다. 치보 지갑에서 치보 지갑으로 보내면 공짜. 아, 그렇죠. 코인 가격을 떠나서 이렇게 공짜로 서로 주고받을 수 있게 해주는 이렇게 아름다운 라이트닝 네트워크. 어, 정말 이거 아름다운 세상이 만들어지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자, 화면에 보이는 뮨이라는 라이트닝 지갑. 어, 저도 다운을 받았습니다. 어, 다음번엔 제가 이걸로 햄버거를 사 먹으려고 합니다. 뮨 지갑 엠 유 엔 엔. 어, 한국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금융권들이 봤을 때 이놈의 암호화폐 아주 골치입니다, 이거. 어? 그렇다고 이 암호화폐를 없애버릴 수도 없습니다. 지금 벌써 그 가능성을 인정을 받고 벌써 상용화가 되고 있죠. 자, 자기들의 위치를 위협하는 이놈의 비트코인, 그리고 다른 암호화폐들. 아, 금융권에서 미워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그런데 미워하지 않고 암호화폐를 예뻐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 네, 그런 방법이 있을까? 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자, 이 지들이 다 차지해버리면 됩니다. 지금은 비트코인이 밉지만 이 겁줘서 뺏어버리고 겁줘서 뺏고 해서 만약에 모든 비트코인의 대부분을 자기들이 다 갖게 된다면 뭐 굳이 미워할 필요가 없어지겠습니다. 음, 벌써 비트코인은 세력들이 거의 다 지금 야금야금 차지해 가고 있습니다. 어, 거기에 맞는 경제 구조를 나중에는 구축하면 되겠죠. 이번 주만 해도 아, 개미들은 무서워서 팔아버리고 세력들은 그걸 다 이렇게 주워 담고, 네, 그리고 거래소 밖으로 왕창 보내버렸죠. 그걸 저희들이 확인했었습니다. 아까 on-chain 데이터로. 이렇게 등락을 거듭할수록 비트코인은 세력들 지갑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얼마 안 남은 우리들의 코 묻은 비트코인 이거 던져버리면 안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정확하게 말하면 기득권들이 원하는 건 코인이 아니고 어, 컨트롤입니다. 컨트롤. 에스이씨가 지금 무리수를 두는 것도 컨트롤이라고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지금 의회에다가 더 큰 권한을 달라고 신청을 한 상태입니다. 암호화폐를 컨트롤할 수만 있다면 음, 어느 정도는 풀어주고 다른 방법으로 실리를 이렇게 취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보이지 않는 또 다른 빨대가 <laughs> 있을 수 있겠습니다. 아, 이놈의 빨대 이거, 이거 부러뜨려야 되는데 이거. 아우, 빨대. 자, 어쨌든 우리가 부패한 금융 세력에 암호화폐를 통해 저항을 하고 반기를 든다고 해도 이 무리들은 자기들이 가진 영향력으로 결국은 자기들의 자리를 지켜나갈 것입니다. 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우리가 너무 무기력하죠. 이 세력들 앞에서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한 마리의 <laughs> 개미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제가요.
아, 금전적으로도 개미, 영향력으로도 개미죠. 자, 그렇지만 괜찮습니다. 아, 개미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혁명가도 아닙니다. 다만 우리는 지금의 이 과도기에서 시대의 흐름을 쫓아서 현명한 투자 선택으로 경제적 실리를 추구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여러분들 각자 알아서 어, 그런 만큼 세상을 바꾸셔도 되겠습니다. 어, 다만 우리는 개미여도 행복한 개미였으면 좋겠습니다. 큰 부자가 아니어도 비트코인을 소수점으로 갖고 있다고 해도 가진 것에 감사하는 행복한 개미. <laughs> 아, 네, 그렇죠. 어, 아, 뭐, 개, 배짱이어도 괜찮겠습니다. 어, 개미는 허리가 휘어지도록 일만 하다가 허리가 휘어져서 죽고, 배짱이는 놀면서 노래 부르다가 가수가 되었다는, 아, 그런 얘기도 <laughs> 있죠. 자, 어쨌든 놀아도 열심히 놀고 노래를 불러도 열심히 부르면 되겠습니다. 코인 사놓고 배짱이처럼 놀면서 이렇게 살아가면 참 좋을 텐데, 그렇죠? <laughs> 언젠가 그런 날이 오기를. 네, 제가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드렸는데요. 어, 금융 관련 세력 뭐 이런 이야기들은 너무 깊게 생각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아, 그런 관점도 있나 보다 정도로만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의 투자 방향을 잡아가는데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함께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